연진이는 애가 굉장히 즉흥적이고 한마디로 돈지랄을 하잖아요.
뭐?
근데 굉장히 애가 뭔가 지능적이고 똑똑한 애는 아니잖아요.
네 인생은 이미 태어날 때부터 지옥이었잖아.
입을 찢어버려야 하나.
왜 없는 것들은 인생의 권선징악, 인과응보만 있는 줄 알까?
도망이 아니라 희망이야.
박연진도 결혼 생활 십 년 이상인데 뭐 받을 게 없을까요? 그리고 하도영이 재평건설 대표인데 돈이 엄청 많잖아요.
근데 그 많던 부가 돈 갑자기 이 뭐 형사 처벌받는다고 다 사라지나요?
네. 그렇지 않잖아요. 예.
그렇지 않잖아요. 저는 그것도 좀 신기하긴 하던데.
예, 그리고 홍영애 씨도 돈이 많잖아요, 아직.
음.
그 돈이 그래도 일시에 사라지지 않은 이상.
음. 애가 막 개털이 되는 것도 아닌데.
네, 교도소에 있으면서도 이제 변호인을 선임해서 할 수 있잖아요. 밖에 영향력을 행사할 수가 있잖아요. 밖에 나갔을 때 이제 뭐 자기 뒤를 잘 봐줄 거라든지 교도소 동기로 잘 지내가지고 좀 덕을 본다든지 그런 것 때문에 이렇게 함부로만 대할 수는 없잖아요.
음, 음,
교도소 안에서도. 근데 이렇게까지 뭐 다굴 당하는 거는 얘가 돈을 다 잃었기 때문일 것이다. 이렇게 사람들이 말을 하더라고요.
음. 아, 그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예. 근데 그게 말이 되나 하는 거죠.
그러니까 보통 그 홍영애 씨가 좀 되게 많은 재산을 부정축재해가지고 있는 걸로 나오잖아요.
네. 네.
근데 이게 지금 처벌받는 거는 뭔가 형사적으로 그 <laughs> 교통사고를 가장한 살인, 그리고 이제 박연진 같은 경우에는 그 윤소희에 대한 뭐 어, 손명오에 대한 살인 뭐 이런 것들일 텐데 그 자체만 가지고 뭔가 뭐 추징을 당한다거나 뭐 그런 건 없잖아요.
예, 살인. 네. 윤소희랑 손명오. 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예, 예, 예.
그렇죠. 살인죄라고 해서 재산이 없어지는 건 아니죠.
그, 뭐 돈이 많고 작고의 문제를 떠나서 늦게 들어와서 수험생활을 시작하는 입장인 거잖아요, 박연진이.
네. 음, 네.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약간의 뭐 신고식처럼
야, 이쁜아. 내일 날씨 뭐야? 어?
뭐 그런
음.
음,
것들을 하게끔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또 이렇게 밖에서 되게 유명인이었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뭐 막내 너 해봐, 왜 그거 안 해? 하면서 왜 울면서 그렇게 드라마적으로는 권선징악이 이루어졌고 그 재산과 그다음에 이들이 범, 벌인 범죄와의 어떤 관련성 이런 것들이 없는 부분이라 그 재산을 몰수하거나 추징하거나 할 수는 없는
음.
음,
그쵸. 음.
것이고 그냥 실형을 사는 것이고 뭐 그 과정에서 뭐 변호인단을 되게 의리의리한 사람 뽑느라 뭐 재산을 탕진했다 이런 거는 또 뭐 설정이 말이 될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걸 보면서 어 재산과 모든 걸 다 잃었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보진 <laughs> 않았었어요. 근데 데,
음, 그쵸, 그쵸. 말이 안 되죠.
음,
아, 근데 댓글에는 이제 그런 게 있다 하시니까 음, 그런가 보다 생각이 드네요.
예. 예. 네. 네.
그러니까 대중이 원하는 어떤 시원한 사이다
그쵸. 예.
결말을 보기 위해서.
결말로 가기 위한 설정이었다.
그죠. 예. 예.
음.
그런 마무리가 아니었을까 싶고.
것은 맞지만 그러니까 이혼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재산 분할이라는 쟁점은 누구에게 유책성이 있는지라는 것보다는 이 재산을 형성하는데 누가 기여했는가 하는 관점으로 봐야 되거든요.
음.
그래서 각자 재산 형성하는데 기여한 부분만큼 청산받는다.
음.
어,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뭐 박연진이 기상캐스터로서 어떤 뭐 이미지 때문에 그 회사 운영하는데 엄청 뭐 많은 좀 경제적 이익을 얻는 도움을 주었다라고 한다면은 뭐 그런 부분들도 뭐 고려가 될 수 있는 것이고.
음. 아, 음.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사실 막판에 너무 맞죠.
<laughs> 네. 이미지도 엄청 깎아먹어서 오히려 주식 같이 다 떨어뜨리고.
어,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이제 쟁점은 어, 재산 분할과 음, 위자료는 다르다.
음. 음. 음.
그래서 재산 분할에 있어서는 유책성을 그렇게 크게 관심을 두지는 않는다.
음.
아마 지역적으로 어, 이혼하게 된 경위를 고려함에 있어서 판단할 수는 있겠지만 중요한 거는 이 재산을 형성하는데 누가 기여했는가.
그쵸. 네. 음. 음.
근데 이제 연진이 같은 경우에는 직접적으로 뭐 이 집을 사는데 뭐 혹은 이 차를 사는데 돈을 직접 넣은 게 없을 수도 있겠죠.
그쵸.
이 방송국은 나한테 달에 꼴랑 이백이십 주지만 내 남편은 이 방송국에 이억 이천은 쓴단 소리야.
근데 혹은 만약에 친정 엄마한테서 돈을 받아가지고 많은 기여를 또 했을 수도 있겠죠. 그럼 그 여하에 따라서 받을 수 있는 재산 분할의 폭이 달라진다는 것이죠.
아, 그렇죠. 음. 네. 음.
그리고 만약에 전업주부로 지냈다 하더라도 뭐 출산, 가사노동, 육아 이런 부분들을 고려를 하게 되는데 말씀처럼 백 퍼센트 이제 하도영하고 사이에서 낳은 아이가 아니라 뭐 외도를 통해서 낳은 아이고, 그리고 또 뭐 사실 따지고 보면 뭐 가사도우미가 청소했고 <laughs> 베이비시터가 애 다 봐주고 자기 한 거 거의 없으니까 뭐 그런 부분 실제로 소송하면 그렇게 대답하는 분도 있으시거든요.
네. 음. 음. 그쵸. <laughs> 애도 봐주고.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어, 어. 그래서 그런 거를 거- 고려하면은 기여는 미미하다 또 이렇게 될 수도 있는 부분이거든요.
어. 네.
음, 그 박연진이 정말 잘못한 건 맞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엄청 유책 배우자인 게 분명해요.
네.
게다가 살인죄까지 두 번? 예, 그렇기 때문에 어, 혼인을 계속하기 어려운 중대한 사유가 있다라고 볼만하죠.
어, 어, 어. 아. 아, 그래서 이제 위자료는 박연진이 받을 게 없는 건 당연하고요. 하도영이 받아야죠, 맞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하도영이 박연진한테 당연히 거액의 위자료를 달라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일 것 같기는 해요.
음.
그러니까 위자료라는 게 그 사람의 재산 상황에 따라 다른 부분이거든요.
예. 음.
그러니까 우리 보면은 보통 우리가 일반적인 서민들이 위자료 소송할 때 받을 수 있는 위자료라고 한다면은 뭐 정해져 있거든요.
그렇죠. 음, 네.
그래서 그러니까 삼천만 원 잘 안 넘어요.
삼천 정도, 삼천까지도 잘 안 나오죠. 네.
거의 최대치라고 볼 정도. 그러니까 잘 안 넘거든요.
음. 그렇죠?
그 정말 잘못이 엄청 많은 경우에는 그보다 좀 더 상회할 수 있겠지만 보통 그 정도는 안 나오거든요.
네.
재벌들 이혼하는 거 보면은 위자료 일억이 그냥 나오잖아요.
그쵸. 예.
예.
규모가 다르니까.
예, 예. 그러니까 그들의 자산의 규모가 다르니까 그런 부분도 고려해서 위자료 책정을 하거든요.
음.
이백사십억이 도저히 네가 번 돈이다.
그래서 그런 뭐 준재벌에 가까운 뭐 그런 설정을 본다고 하면은 그래도 위자료로 뭐 한 일억을 넘었을까 싶거든요.
음. 네.
근데 다만 이제 하도영은 기업을 하는 사람이잖아요.
네.
그러면은 하도영이 갖고 있었던 그 회사도 그런 분할 대상 재산이 되는가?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주식의 가치에 대해서는 일정한 부분 될 수도 있지만 혼인기간이 되게 한 십 년?
음. 십 년 조금 넘었던 것 같은데요.
예.
예.
그리고 또 이 결혼 전부터 이미 하고 있었던 회사였잖아요.
그렇죠.
그쵸?
예.
그리고 직접적으로 뭐 회사 경영에 직접 뭐 개입하거나 한 건 아닌 거거든요.
음, 맞아요.
그렇다고 한다면 주식 같은 거는 특유재산으로 돼서
음. 음.
음.
그 혼인 공동재산에 포함 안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럴 수 있죠. 예. 어. 아, 그 최근에 대기업 소송했던 것들 결과가 다 그런 식이었잖아요.
예, 예, 예.
예, 받지 못했죠. 음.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각자 이제 개인 명의로 소유하고 있었던 재산 있잖아요.
음.
그 재산 범위 안에서 적절한 선에서 분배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어.